여기는 Chiang Mai 징짜이 오픈마켓이 있는 쪽입니다. 제가 도로 차 타고 오면서 왔는데 앞에 지금 보이시나요? 또 이렇게 좀 주황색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가족들은 저기 <laughs> 시장에 <laughs> 구경 가고요. 저는 이 꽃 찍으러 시간을 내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꽃도 많이 떨어져 있고요. 이렇게 큰 나무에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안 찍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제가 왔습니다. 그 꽃이 위에 보면 이렇게 이 나무가 상당히 큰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요렇게 좀 돌아가면서 보면 또 이런 모습인데 이 나무 하나에 이렇게 왼쪽에도 꽃이 많이 달려 있고 무더기도 달려 있고요. 또 오른쪽에도 무더기 달려 있는데 다행히 아래쪽에 꽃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 요 떨어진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요거 앵무새 같이 보이지 않나요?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뭐야 뭐야 물어보니까 이거 앵무새 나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한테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습니다. 뭐 초본 종류도 많은데 초본 종류 다 소개시켜 드릴 시간도 없고, 그렇지만 또 대표적으로 또 너무 이 나무 좀 독특해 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죠? <laughs> 앵무새처럼 보이죠? 앵무새 한 마리가 쓱 날아갑니다. 예, 앵무새 나무입니다. 뭐 숲이는 뭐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위에 완전히 너무 멋집니다. 제가 오늘 진짜 어렵게 시간 내 가지고 이 나무 한번 여러분한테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는데, 앵무새 나무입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앵무새가 몇 마리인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리고 아주 너무나 깨끗한 앵무새 한 마리. 이렇게 측면이고요. 정면은 이런 모습이 되겠네요. 이렇게 이런 모습. 또 좀 당겨 볼까요? 예, 이런 모습. 또 측면 이런 모습인데 색감도 예쁘고, 제가 이거 반했습니다. 이거 여러분한테 <laughs> 앵무새 나무, 소개시켜드려서 저도 너무 행복하네요. 이 Ssadolman 뭐 어디 해외여행에 몇 년 만에 한번 나왔어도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뭐 이런 <laughs> 뭐 옷하고 뭐 이런 공산품이 아니고, 나무로 저는 기억합니다. Chiang Mai, 여기 오픈마켓이 있는 쪽인데요. 예쁜, 여러분께 앵무새 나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래쪽에도 앵무새가 많이 떨어져 있고요. 위에도 앵무새가 많이 있답니다. 앵무새 나무였습니다.
방금 앵무새 나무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앞에 있는 이 나무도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나무가 이렇게 좀 휘었는데, 잎은 뭐 좀 큰 것 같습니다. 뭐 태산목처럼 잎이 좀 큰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꽃이 보입니다. 꽃이 여기 이렇게 보면은, 하얀색으로 안에는 조금 노란색이 보이는데요. 하얀이 안쪽이 노란데요. 이거는 네, 플루메리아입니다. 화하이 가면은 네, 목걸이로 해서 걸어주죠. 환영한다는 의미에서요. 네, 요거 플루메리아인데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꽃도 제가 요거 며칠 전에 공원 가가지고 귀에 달고 다녔는데요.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리는데 지금 이거 이 빛이 역광이어가지고 이 미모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네, 제가 또 나중에 기회 되면 소개를 더 해드릴 텐데 우선은 여기서는 네, 요 정도까지만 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싸돌맨의 남심을 사로잡는 꽃, 예, 여러분께 플루메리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꽃하고 이 꽃도 예, 방금 소개해드린 플루메리아입니다. 여기는 다행히 역광이 아니어가지고 예, <laughs> 꽃이 멀리서나마 그래도 제대로 볼 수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꽃을 너무 접사를 해놓다 보면은 예, 꽃 전체 나무에서 꽃이 어떻게 달리는지 이런 모습이 잘 안 보여서 예, 여기 시끄러운 도로에도 불구하고 제가 좀 멀리 떨어져서 여러분께 플루메리아 꽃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나중에 접사해서 정말 예쁜 꽃을 소개해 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께 Chiang Mai 예, 도로에 가로세로 심어져 있는 예쁜 예, 플루메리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방금 멀리서 찍었는데요. 가까이서 보니까 제대로 보입니다. 이거 플루메리아인데 꽃이 하얗게 이렇게 너무 예뻐요. 막 시끄럽고 여기 막 교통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정신이 좀 나갔는데요. 어쨌든 이렇게 예쁜 예, 플루메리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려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 플루메리아였습니다. 징자이 마켓 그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도 플루메리아 꽃이 하얗게 예쁘게 폈습니다. 잎이 뭐 거의 느낌이 칠엽수만 합니다. <laughs> 예, 칠엽수만 한데 침맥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렇게 또 꽃도 하얗게 안쪽은 노란, 옅은 노란색. 예, 여러분께 제가 너무 좋아하는 꽃, <laughs> 예, 꽃이 너무 좋아서 귀에도 예, 달고 다니는 꽃, 예, 여러분께 또 이거는 좀 빛이 좋아서 또 상당히 예쁘게 나왔습니다. 예, 플루메리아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꽃도 상당히 예쁜 것 같아요. 예, 가까이 가서 한번 여러분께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멀리서 볼 때하고 가까이서 이렇게 접살했을 때하고는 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렇게 예쁩니다. 그게 이름은, 네, 저도 찾아보니까 바우하니아인데요. 홍콩 있잖아요. 여러분 아는 홍콩. 예, 홍콩의 시화라고 합니다. 예, 이게 바로 바우하니아예요. 잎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잎은 이렇게 어긋나기입니다. 이렇게 어긋나기인데요. 이게 바로 바우하니아예요. 여기도 지금 뭐 겨울철이라 잎도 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요. 이 앞쪽은 지금, 네, 족욕하는 데래 가지고 사람들이, 예, 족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요 꽃이 가장 예쁜 것 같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 지금 피기 전인데 요 꽃도 참 상당히 예쁩니다. 이 꽃이 <laughs> 예, 뭐 워낙 많아가지고 소개를 못 해드리고 제가 한두 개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었는데, 이거는 너무 예뻐서 소개를 안 하면 또 후회할 것 같아서 제가 또 한번, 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답니다. 바우하니아. <laughs> 예, 한국은, 예, 추운 겨울이지만, 예, 여기, 예, 태국 Chiang Mai 근처는, 예, 지금 뭐 온도가 조금 덥긴 합니다. 근데 너무 지금 예쁜 꽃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예, 추운 겨울 여러분, 예, 이 예쁜 꽃 보시면서 예, 또 추위도 이겨내시고 또, 예, 활기찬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태국에서, 예, 바우하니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여기는, 네, 태국 Chiang Mai에 있는, 예, 도이수텝이라는, 예, 사원입니다. 예, 사원 정상부에 올라왔는데요. 앞에 있는 이 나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높이가 엄청 높습니다. 이 나무는, 세계 3대 정원수가 있거든요. 예, 금송, 히말라야 시다라 보통 부르는, 예, 그 개잎갈나무, 그 다음에 이제 아라우카리아인데요. 앞에 있는 이 나무가 바로, 예, 아라우카리아입니다. 높이가 거의 한 10m가 뭐예요? 한 15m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있지만, 예, 이 오른쪽에도 있는 이 나무도, 예, 아라우카리아입니다. 여러분께, 세계 3대 정원수의 하나, 예, 태국 Chiang Mai에 있는, 예, 도이스텝이란 사원에서, 예, 여러분께 아라우카리아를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이거를 우리 그 개업집에, 예, 작은 나무를 선물도 하지만 실제로는, 예, 엄청 큰 나무랍니다. 예, 세계 3대 정원수의 하나, 예, 아라우카리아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아, 제가 그 아라우카리아 나무 밑에 내려왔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떨어진 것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모습이죠. <laughs> 예, 이렇게 요게 이렇게 있어요. 예, 지금 위에서 아래에서 위로 쳐다보고 있는데 위에가 끝까지 보이질 않습니다. 예, 요런 형태. 예, 요게 돌돌돌 말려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예, 여러분께 세계 3대 정원수의 하나 실제로 자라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예, 여기는 태국 Chiang Mai에 있는 도이스타입이라는 산 정상부에 있는 사원입니다. 아라우카리아였습니다. 동남아 여행 가시면 이 꽃 많이 볼 수가 있죠. 보통 종이꽃이라고 많이 부르는데요. 정확한 이름은 부겐빌리아입니다. 아, 꽃이 너무 예뻐서 아라우카리아 소개를 해드리면서 이 꽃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꽃단에 꽃 안쪽에 꽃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예, 종이꽃인데요. 예, 동남아 쪽에 가면 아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꽃이 화려하고 너무 예쁩니다. <laughs> 여러분께 이 또 종이꽃 부겐빌리아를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해드렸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이 큰 나무가 <laughs> 아라우카리아입니다. 예, 세계 3대 정원수의 하나인데요. 제가 초반에 소개해드린 나무는 좀 이쪽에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게 지금 내려가는 계단 아래쪽에 있는 나무인데 이 나무가 바로 세계 3대 정원수의 하나 아라우카리아입니다. 와, 나무 얼마나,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제가 가까이 가서 여러분께 얼마나 큰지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 강아지 너무 편하게 자네요. 개 한 마리가 아주 너무 편안하게 지금 자고 있는데요. 여기 <laughs> 복권방도 있는 것 같고요. 여기요. 바로 이 나무예요. 아, 너무 커가지고 <laughs> 예, 끝까지 볼 수가 없는데 이 나무가 바로 아라우카리아랍니다. 한 두 사람이 안아줄 정도의 될 만한 나무예요. 여러분께 이런 자생에서 볼 수 있는 아라우카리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조금 멀리서 찍고 있는데요. 이 앞에 있는 나무도 부겐빌리아인데요. 와, 너무 멋집니다. 조금 당겨 볼까요? 와, 꽃이 활짝 펴서 너무 예쁩니다. 아, 대한민국은 지금 겨울철이라 상당히 추운데요. 여기 태국은 아주 날도 따뜻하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활짝 핀 부겐빌리아 꽃을 보니까 또 색다른 감동으로 와닿습니다. 여러분께 다양한 색깔을 갖고 있는, 예, 부겐빌리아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아유, 제가 또 누굽니까? 아이고, 이렇게 너무 예쁜 꽃 보면 못 지나가죠. 이 국내에서만 싸돌아다녔는데요. 오늘은 싸돌맨이 해외에서 해외로 나왔습니다. 예, Chiang Mai에서 좀 더 온 무슨 온천 같은 데인데요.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꽃 속으로 여러분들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꽃 속으로 제가 들어왔습니다. 하얀 나비도 날아다니고요. 흰 나비도 이렇게, 어우, 완전히 이 키가 뭐 한 5, 6m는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또 이렇게 잘 갖고 놓은 아주 한겨울에, 여기는 또 <laughs> 여기도 겨울이긴 하는데요. 너무 예쁜 여러분께 부겐빌레아 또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멀리서 <clears throat> 이 나무, 큰 나무에 꽃이 이렇게 예쁜데요. 이게 눈길이 와서 제가 왔습니다. 이 꽃, 예, 앵무새 나무예요. 예, 앵무새 나무인데, 이렇게 큰 나무에 이렇게 주황색 꽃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멀리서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아래쪽에 꽃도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 아주 깨끗한 꽃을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앞면, 예, 측면인데요. 앵무새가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나요? 예, 여기 앵무새 나무예요. 예. 이렇게 지금 바닥에 앵무새가 <laughs> 수십 마리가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가까이 와서 보면, 예, 위로 보면 이런 모습이네요. 또 방금 떨어졌네요. 어휴. 여러분께 앵무새처럼 생긴 꽃, 예, 앵무새 나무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새소리도 좋습니다. 새 두 마리가 있네요, 여기. 이게 뭔 새인가, 이거? 날아가 버렸습니다. 예, 여러분께, 저 어저께 이거, 저기, 딴 데 가서도 찍었는데, 앵무새 나무 있고 너무 멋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이렇게 큰 나무에 이렇게 화려한 꽃이 잘 없는데요. 그리고, 예, 앵무새 나무입니다. 와, 앞에 있는 이 나무는 얼마 큰지 영상 안에 다 잡히질 않습니다. 가까이 한번 가서 살펴볼 텐데요. 어떤 데는 이렇게 그 이름표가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수피를 보면은 얼핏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주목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왜 붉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름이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이름이 있나요? 뭐 이렇게 표지판이 있는데 이게 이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무슨, 예, 요거 요 CAEA 있는 거 보니까 요거, 예, 뭐 과명 같아요. 과명. 오, 그죠? 주먹하고 비슷하죠. <laughs> 한 두 사람이 하나 될 정도로 큰데요. 아래에서 또 위로 한번 쳐다봤습니다. 이거 또 신기한 나무가 있네요. 그 앞에 한 그루, 뒤에 한 그루 더 있습니다.
여러분께 이 꽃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었는데요. 예, 플루메리아죠. 플루메리아 꽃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예쁜 꽃 한번 주워 볼까요? 요거 예쁘다. 요거 너무 예쁘다. 지금, 예, 물을 뿌려 놔가지고 촉촉하고 뒤에, <laughs> 예, 이렇게 난하고 같이 보니까 참 예쁩니다. 플루메리아 여러분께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네요. 여기 잎은 칠엽수만하게 이렇게 큽니다. 잎이. 예, 측맥도 상당히 많습니다. 환주맥이라서 끝까지 가지 않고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요. 요거, 예, 플루메리아입니다. 여기 플루메리아 이게 떨어진 꽃 말고 피어 있는 꽃, 예, 접사를 한번 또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예쁘죠? 제가 이거 플루메리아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예, 플루메리아 이렇게 흰색인 것도 있는데 이렇게 아주 붉은 계통으로 참 예쁜 이렇게, 플루메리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촉촉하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제가 두 송이를 주웠는데요. 이거 너무 예쁩니다. 요거 정말 예쁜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이거 귀에 꽂고 다녔습니다. 예, 제가 여기 또 핀 거 보이는데요. 요거, 플루메리아. <laughs> 예, 요 앞에 있네요. 좀 당겨 보겠습니다. 여기 그죠? 이렇게 요거. 플루메리아 너무 예쁩니다. <laughs> 여러분께, 예, 플루메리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 이렇게 여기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예, 서양난을 다 모아놨는데요. 며칠 전에 축제를 했다고 합니다. 너무 지금, 저도 이렇게 서양난 이렇게 많이 보긴 처음입니다. 아래쪽에도 이렇게 제가 천천히 가면서 여러분께 한번 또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예, 날이 조금 밝아가지고, 예, 초반보다는 또 영상이 예쁜 것 같습니다. 또 노란색, 또 호접란, 흰색, 또, 예, 핑크빛. 요 색깔도 좀 진하면서 또 예쁜 것 같아요. 대비되죠, 그죠, 이렇게. 예. 이렇게, 예, 틸란드시아 이렇게 <laughs> 축축 쳐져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렇게. 예. 요쪽 있는 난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모습. 네. 여러분께 꽃의 세계로, 또 태국 Chiang Mai로, Chiang Mai 공원으로 여러분께, 예, 초대합니다.
Chiang Mai 오니까 이렇게 큰 나무에 이렇게 꽃들이 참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여기 지금 도로 저 반대편 쪽에 요 꽃도 한번 제가 좀 땡겨 보겠습니다. 요런 모습이에요. 잎은 거의 없고 지금 꽃만 지금 남아 있습니다. 거의. 참 예쁘죠? 네, 참 예쁩니다. 여행하는데 이렇게 예쁜 꽃들을 보니까 여행이 더 즐겁답니다. 와, 앞에 보는 이 나무에,
이런 나무에 저.
와, 지금 꽃이 빨간색 꽃이 잘 안 보이는데요. 너무 멋집니다. 와, 근데 가까이 떨어진 걸 보니까 작은 장미꽃처럼 이렇게 큽니다. 이런 꽃이 저 큰 나무에 달렸어요. 이 나무에. 와, 엄청나죠? 예, 이렇게. 이게 저 떨어진 꽃인데요. 여기도 하나 있네. 오, 이렇게. 와, 꽃이 상당히 큽니다. 제가 득템했습니다, 드디어. 와, 이 나무에 있는 저 빨간 꽃들이 다 이 꽃이에요. 아, 엄청 크죠, 그죠? 거의 뭐, 이거 웬만한 백합 같아요, 백합. <laughs> 백합처럼 이렇게 큽니다. <laughs> 저기 애기 모란도 붙어 있고요. 다시 한번 위로 한번 쳐다봐 드리겠습니다. 요런 모습. 아, 너무 예쁩니다. 예, 빨간색 플루메리아인데요. <laughs> 높아가지고 찍기 쉽지는 않아요. 예, 제가 떨어진 꽃을 지금 두 개를 주웠습니다. 아, 탑도 참 예쁩니다. 예, 여러분께. 오, 플루메리아 꽃. 예, 이건 또 좀 정열적인, 예, 빨간색 플루메리아네요. 지금 잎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꽃이 최고 정당부에서 꽃이 피는데요. 요런 또 플루메리아 꽃 예뻐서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이거 제가, 이 뭐야 이거. 저 위에 무슨 <laughs> 다람쥐 한 마리가 지금 돌아다니네요. 야, 다람쥐, 네 다람쥐 맞지? <laughs> 아니, 도망가 버렸네. 예, 플루메리아였습니다. 예, 앞에 있는 이 나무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이렇게 뭐 지금 이게 꽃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꽃자루 같은데요. 예, 꽃이 여기 있습니다. <laughs> 지금 꽃이 막 이렇게 지저분한데, 꽃 뽀글이 상태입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막 줄기가 <laughs> 예, 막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에 꽃이 여기 지금 활짝 핀 게 하나가 있네요. 이렇게. 아, 색감이 예쁘진 않은데, 이거 포탄나무라고, 예, 뭐야 뭐야 물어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줄기가 막 뻗어가지고 이런 모습이에요. 예, 제가 포탄나무 딴 곳에서 아주 예쁘게 찍은 게 있는데, 이게 그래도, 여기 예쁘죠. 이렇게. 꽃이 하나 제대로 폈습니다, 이거. 예.
잎은 뭐 제가 얼핏 보기에는 칠엽수 잎하고 거의 비슷해 보이네요. 이렇게. 예, 여러분께 또 좀 신기반기의 꽃, <laughs> 예, 포탄나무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꽃이 달리는 게 더 이렇게 이게 줄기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이렇게 우리 뭐 어떻게 보면 맹아지처럼 이렇게 나와가지고 길쭉하게 나와가지고 끝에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예, 포탄나무였습니다. 신기반기 꽃이네. 이것도 꽃도요. 포탄나무는 영어로 cannonball tree라고 하는데요. 열매를 보고 알았습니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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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